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사람에게는 당당하게 자신의 가치를 어필하세요. 자신의 업적과 성취를 자세히 언급하여 소소하지 않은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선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조하세요. 그런 행동이 그들에게 당신의 실력을 인지시키게 두어 만만하게 보이던 시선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웃으면서 뭘 해도 만만하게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인간관계는 꽤 다양하고 복잡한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대체로 긍정적인 측면도 많이 있지만 부정적인 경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는 조용해 보이다가 어느 정도의 지위에 오르면 갑자기 다른 사람들에게 갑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거나 자기의 업무를 타인에게 떠맡기면서도 고성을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특정한 유형의 사람들은 무작정 누구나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민감하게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특정한 특성을 과도하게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서비스가 친절하면서도 과장된 정도로 너무 굽신거리는 경우 일부 사람들은 이를 부담스러워하고 무시하거나 갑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너무 자주 굽신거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기 비하를 계속하는 사람 중에서는 이를 이용해 자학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상적인 자기 비하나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개그는 서로 웃음을 주고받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상황과 관계에 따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능과 현실의 차이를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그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자기 비하와 현실에서의 자기 비하는 다를 수 있으며 인간관계에서는 서로에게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무례한 상황에서 웃으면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례한 상황에서는 종종 정색하거나 강하게 반응하라는 조언을 듣기도 합니다. 그러나 항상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례한 말이나 요구에 처했을 때 처음에는 잠시 웃으며 경쾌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때 잠깐의 웃음을 통해 상대방에게 자신의 입장을 부드럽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웃음을 통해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게 부당한 부탁을 하거나 무례한 말을 할 때 강한 반발보다는 웃으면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웃음 속에서 아니, 그건 아닌데요. 저는 손님이니 좀 더 대접받고 싶어요와 같은 식으로 부드럽게 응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 자신의 목소리를 내면서 웃음을 유지하면 상대방도 당황할 것이며 논리적인 대화의 여지를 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자신의 여유로운 상태에서 돈이 많아 밥을 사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웃으면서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많아서 사도 좋지만 오늘은 초대받은 손님이니 한 번 얻어먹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제가 사겠습니다와 같은 자세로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자발적이고 유연한 태도는 자신을 단단하게 지키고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언어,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실제로 성격적인 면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몇몇은 착취적이거나 무시하는 행동을 즐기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그들이 순수한 즐거움을 찾기 위해 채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에서 특정한 행동 양식이나 태도가 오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손을 내밀어 악수를 할 때에도 손을 딱 잡는 것이 아니라 딱 건성으로 내밀거나 구십 도로 인사를 할 때에는 상대방은 대꾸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행동에 맞춰 자신도 동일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인사를 하지 않거나 무미건조한 태도를 보인다면 자신도 동일하게 구십 도로 인사를 하지 않고 일반적인 인사말로 대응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과도한 대응이나 부탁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두려움 없이 거절할 수 있는 자세를 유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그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손해를 입는다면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강한 반응이나 과도한 노출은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행동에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상황을 평가하고 솔직하게 의견을 표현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나를 무시하는 상황에서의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무시당하는 상황에서는 직접적으로 무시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 험담하거나 교묘하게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은근히 수동적으로 공격하는 패턴을 주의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교묘한 말로 무시를 시도할 때 직접적으로 그 정체를 드러내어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험담을 할 때 직접적으로 눈을 마주치며 옷이 좀 그러다니요? 와 같은 질문에 대해 직접 응답하는 것은 상황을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질문을 통해 나를 교묘하게 무시하려 할 때에는 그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여 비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를 깎아내리려고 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의도를 명확하게 드러내어 얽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휘둘리거나 너무 강한 반응을 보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는 대신 상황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적절한 대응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반에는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고 간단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상대방의 의도를 비춰주는 것은 사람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대응 방식 중 하나입니다. 착하면서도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람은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외적인 모습과 내적 측면이 그 중요한 부분입니다. 처음 만날 때는 주로 외적인 특징이 부각되어 나타납니다. 멋지고 훌륭한 면이 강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더 알아갈수록 그의 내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면이 긍정적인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인정할 수 있는 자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자기에 대한 믿음을 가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알아가면서 이 사람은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다, 단단하고 마음이 튼튼하다와 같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외모나 화려한 행동이 아니라 자존감을 존중하며 긍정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태도가 이러한 특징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누구도 깔보지 못하게 당신의 가치를 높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어려운 과제일 수 있습니다. 성공을 자주 경험하는 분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은 실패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을 낮게 평가하게 되는데 이것이 계속된다면 자신을 강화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실패로 가득 차 있다고 느낀다면 성공을 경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린이는 작은 성공으로도 칭찬을 받지만 어른들은 큰 성공을 이뤄야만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공 경험이 좀 더 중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기 효능감은 회복 탄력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변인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성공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과 성공 경험은 다르게 취급되어야 합니다. 성공은 외부에서 나타나는 것이고 성공 경험은 내면에서 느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적인 측면과 감정적인 부분을 중시해야 합니다.
자기 효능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선 성공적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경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이어리를 활용하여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는 경험을 쌓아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기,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기 등을 목표로 세워보세요. 하루 전날에 자기 목표에 대한 의지를 다지고 다음날 그 목표를 이루면 성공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간단하고 짧게 계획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건강한 몸을 갖고 만보를 걷고 삼십 분을 뛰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백 퍼센트 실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고 대신 내일은 푸시업을 한번 해보거나 집에서 방방 열 번 뛰어보기 등을 목표로 적어보세요. 이것을 하루 전날에 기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동그라미를 채우게 됩니다. 긍정적으로 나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거울을 보고 세 번이나 나는 참 괜찮다고 말합니다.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것들을 리스트로 작성하고 그중 하나를 실제로 해보세요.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도 나를 돌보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루 전날에 이것을 적어놓고 세 가지를 완수하면 동그라미를 치세요. 그 후 여러분에게 한마디를 적어주세요. 이것을 반복하여 육십 번 정도 하면 새로운 습관이 형성될 것이며 모멘텀이 생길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갖게 되어 중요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손해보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다수의 여러분 중에는 다정하고 사람들과 잘 지내는 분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측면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소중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마치 물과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이라 하더라도 적절한 그릇이 있어야 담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 자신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나는 다정한 행동이 필요한 상황에서 충분히 다정하게 행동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이 나의 존엄성을 훼손하려고 하거나 나에게 무리한 것을 떠맡기려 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 보고서를 누가 할래요? 라는 상황에서 이미 많이 한 상황이라면 굳이 손을 들어 자신이 할 것이라고 말하기보다는 다른 팀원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휩쓸리지 말고 필요 이상으로 자발적으로 일에 참여하지 않도록 하세요. 누군가가 어떤 일을 떠맡기려 할 때 나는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동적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고 그 바운더리를 지켜가면서 다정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불현듯 소외받는 느낌이 들 때 이렇게 대처해 보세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 상담을 통해 내적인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 중에서도 좋은 특성을 가진 분들이 나쁜 관계에 휩쓸려 고통을 겪는 경우를 많이 목격했습니다. 내가 얽히게 되면 그 사람이 모든 것처럼 느껴지고 상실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 사람과의 거리를 두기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내가 나아지려면 때로는 그 사람을 보내줘야 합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착취당하면서도 놓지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과 거리를 두면 그 공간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관계를 원으로 생각해 보면 첫 번째 원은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들, 두 번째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들, 세 번째는 대면 대면하게 지나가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정말 소중한 사람들 중에서 내게 피해를 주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멀리하고 그 공간에 다른 사람을 대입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똥차가 가야 새 차가 올 수 있다는 말처럼 때로는 이러한 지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